네, 진사로입니다. 오십이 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기본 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고려 제육 대 왕, 그 다음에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 수용, 이성육부로 통치조직 정비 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 수용 및 중앙통치조직을 정비한 왕, 바로 고려의 성종입니다. 자, 이 고려의 성종에 관련된 내용으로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죠. 그게 뭐냐면 그 십이 목을 설치해서 지방관을 파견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정답이 삼 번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다면 성종에 대해서 이게 거란의 침입이 있었는데 일 차 침입이에요. 뒤에 이 차, 삼 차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이제 서희 이분의 활약으로 외교 담판을 지어서 강동 육주 지역을 확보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다른 거 볼게요. 녹읍을 폐지했다는 건 통일신라 시대의 신문왕, 아주 대표적인 업적이죠. 그 다음에 대마도를 정벌했다. 요거는 두 번이 있었어요. 고려 말 창왕 시기에 박위라는 장군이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조선 세종 시기에 이종무 장군이 한 번 더 했죠. 이 왜구를 토벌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북한산 순수비를 건립한 거는 신라 시대의 진흥왕 때인데, 다만 이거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요 북한산의 이 순수비가 이게 진짜 순수비다라는 걸 고증하신 분은 그 추사 김정희 선생이에요. 조선시대 후기에 그 김정희 선생께서 이제 이 북한산 비석을 진흥왕 순수비다라고 이렇게 이제 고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이 비석이 뭔지 몰라서 그냥 뭐 무학대사비 뭐 이렇게 불렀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가서 어 이거는 신라 진흥왕이 세운 순수비다 라는 거를 이제 김정희 선생께서 고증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십이 번. 자, 다음 퀴즈의 정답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중서문하성과 중추원의 고위 관료들이 모여서 국방과 군사 문제를 논의하던 고려의 정치기구는 무엇일까요? 자, 음, 이 고위 관료들이 모였다. 이게 이제 고려의 정치기구를 물어봤는데, 특히나 국방 및 군사 문제를 논의했다라는 거는 이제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이거는 도병마사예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게 나중에 가서 원간섭기 때 되면은 도평의사사로 이렇게 이제 이름이 바뀌기도 하는데, 어쨌든 도병마사, 병마사를 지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게 중서문하성의 이제 재신, 뭐 중추원의 추밀, 이런 사람들 이름을 따서 요거를 제추회의라고도 불렀어요. 뭐 제추회의로 나올 가능성보다는 도병마사 쪽이 더 높지만 어쨌든 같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른 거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삼사. 이 삼사는 이제 고려시대에는 주로 회계 업무를 담당했던 기관이에요. 다만 조선시대에는 이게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이렇게 세 기구를 아울러서 이루는 말이 됩니다. 어, 요, 요 세 기구는 공통적으로 언론 기능을 담당했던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고려의 삼사에는 언론 기능은 없습니다. 이제 조선의 삼사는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언론 기능을 갖고 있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사간원과 사헌부는 오품 이하 관료들에 대한 서경권을 행사하기도 했어요. 이것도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사대. 이 어사대는 감찰을 담당했던 기구예요. 고려의 기구입니다. 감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요것도 말씀드려야 되나요? 어사대랑 낭사, 이 고려의 기구들이에요. 요 어사대는 감찰을 담당했고, 이, 이 낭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쟁을 했던 기관인데, 이 두 기관이 역시 그 관리들에 대한 서경권을 갖고 있었어요. 하급 관료에 대한 서경권. 이건 고려에서, 그러니까 그게 조선에 이렇게 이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의정부는 조선시대의 국정총괄 기구였죠. 의정부 육조체제의 그 의정부 삼정승이 있었던 그 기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십삼 번 가겠습니다. 자, 가다의 사건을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항복은 없다. 우리 삼별초는 여기 진도에서 적에 맞서 끝까지 싸울 것이다. 배중손 장군, 삼별초 진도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대몽항쟁이죠. 삼별초의 대몽항쟁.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고려가 이제 몽골 침입 시기를 이제 끝내고 항복을 하면서 이제 개경으로 환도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끝까지 항쟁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나 공격하라. 이곳 귀주에서 거란군을 모두 물리쳐라. 강감찬이에요. 자, 이거 거란의 삼 차 침입이죠. 자, 우리 별무반은 여진을 정벌할 것이다. 나를 따르라. 윤관. 자, 여진족 킬러입니다, 이분. 자, 이게 이제 그 고려는 외부, 외세의 침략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순서가 십 세기랑 십일 세기에는 거란, 십이 세기에는 여진, 십삼 세기에는 몽골, 십사 세기에는 홍건적 및 왜구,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거란이 나왔고 여진이 나왔고 몽골이 나왔습니다. 이 순서대로 가시면 되죠. 따라서 나가 제일 먼저, 그 다음에 다, 가 순서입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십사 번 가겠습니다. 가국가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화면 속의 청동 거울은 그 가시대에 제작된 것으로 여기 새겨진 배를 통해서 당시 국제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송을 비롯한 여러 나라 상인들이 예성강 하구의 벽란도를 드나들면서 무역을 하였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대표적 키워드 나왔죠. 예성강, 벽란도, 고려입니다. 자, 고려 국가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걸 물어봤는데 요거는 그냥 전부 말씀을 드릴까요? 예성강, 벽란도는 나왔으니까 안 쓸게요. 자, 경시서라는 시장을 감독하던 기관이 있었다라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활구라고 불리는 은병이 화폐처럼 유통되었다라는 거, 요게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 관영상점. 이제 개경 주변의 관영상점으로 서적점 혹은 다점, 책 파는 곳, 차 마시는 곳, 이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고려의 대표적인 경제 관련 키워드라고 보시면 돼요. 정답은 나오죠. 사 번 활구라고 불린 은병이 화폐로 사용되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화폐가 뭐 저기 건원중보, 해동통보 이런 거 만들어지지만 그것들은 유통이 잘 안 되고 오히려 이제 은병이 더 화폐 가능, 화폐 기능을 더 많이 했죠. 자, 다른 선지에 고구마, 감자 등의 재배, 요거 구황작물이죠. 구황작물. 그 다음에 모내기법이 전국적으로 확산된 거, 그 다음에 만상, 내상 등이 활동한 거, 이런 거는 전부 조선 후기입니다. 자, 요 만상은 의주 지역에 있었던 상인들, 그 다음에 내상은 부산 쪽의 상인들을 말합니다. 이 모내기법이 전국적으로 확산된 거, 요것도 이제 농업 생산력이 향상이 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를테면 다섯 명이 할 일을 한 명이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생산성이 향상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몇 가지 이제 또 거기서 파생된 일들이 생겨요. 빈부격차가 생깁니다. 부농이 성장을 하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많은 땅을 경작을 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이제 땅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땅을 키워서 이제 농사를 더 많이 짓게 되고 더 돈을 많이 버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다. 이게 이제 부농이 등장하게 됐다라는 거고, 반대로 거기에 끼지 못한 사람들은 요 광산 지역 같은 데서 임노동자로 전락하는 그런 일도 있었어요. 이 과정에서 또 저기 세도정치 시기가 되면 왜 그 납소책, 공명첩 이런 거 발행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농들이 그런 걸 사가지고 신분을 올린다든지 이런 신분제의 동요 현상도 발생했다라는 거 역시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오 번 갈게요.
자, 학생들이 공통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원의 볼모로 갔다가 고려의 왕이 됐다. 몽골식 풍습을 금지하고 기철을 비롯한 친원 세력을 제거하였다라고 돼 있고, 신돈을 등용하여 전민 변정 도감을 설치했다라는 게 있고요. 노국대장 공주와의 사랑 이야기는 인상적이었다라고 돼 있죠. 자, 쭉 읽으면 바로 나오죠. 이분은 공민왕입니다. 자, 고려의 마지막 개혁군주 공민왕인데요. 어, 이 공민왕의 업적으로 지금 중요한 것들은 다 나왔어요. 이제 몽골식 풍습 금지, 기철을 비롯한 친원 세력을 제거했다. 요거는 이제 반원 자주정책으로 이렇게 보통은 통칭해서 얘기를 하죠. 그 중에 하나예요. 이제 또 하나가 있다면 쌍성 총관부를 무력으로 공격해가지고 고려의 영토로 회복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선지에 있어요. 오, 사 번이 답이에요. 철령 이북의 땅을 되찾았다. 이게 이제 쌍성 총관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원 자주정책으로 쌍성 총관부를 회복했다라는 거랑, 그 다음에 기철 같은 친원 세력들을 제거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전민 변정도감의 경우에는 왕권 강화 및 왕권 강화나 재정 확충, 민생 안정 같은 거랑 관련이 있어요. 어, 이 전민 변정, 그러니까는 토지와 사람을 정확하게 가려본다. 이걸 따져가지고 원래대로 돌려놓겠다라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권문세족들이 불법적으로 노비로 만들었던 사람들을 다시 양인으로 돌려놓고, 그 양인들이 이제 세금을 내면은 재정이 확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권 강화도 되겠죠. 왜냐하면 권문세족 약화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공민왕에 관해서 좀 뭐 이렇게 이를테면 공민왕릉이나 이런 데를 되게 가보고 싶어요. 근데 공민왕릉은 개성에 있으니까 당연히 지금 못 가죠. 그리고 이제 전에도 한번 종묘를, 종묘를 갔던 게 조선 왕들의 신주가 아니라 거기 공민왕의 신주가 모셔있다 그래가지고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공사 중이어서 못 봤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자, 균역법을 시행하였다. 영조. 독서 삼품과를 실시하였다. 원성왕입니다. 이게 심화 시험에서 가끔 김경신이라는 이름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 삼강행실도를 편찬한 거는 이제 세종대왕식입니다. 세종대왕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갈게요. 다음에 해당하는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문화유산 문제인데 이 사진 딱 보면은 아이들끼리 뭐 하고 있죠? 바로 나와야 됩니다. 두 사람이 상대방의 삿바나 허리춤을 잡고 넘어뜨리는 민속놀이다. 씨름입니다. 예, 뭐 이런 문제를 길게 생각하고 뭐 제가 설명드릴 내용도 사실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자, 십칠 번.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이곳 합천 해인사 장경판전에는 고려시대에 제작된 가가 현재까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통풍이 잘 되도록 위아래 창 크기를 서로 다르게 하였고 흙바닥 속에 숯과 횟가루를 넣어 습도를 조절하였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저는 요 합천 해인사를 가봤어요. 이제 그 가야 지역을 둘러보다가 이제 뭐 금관가야, 대가야, 아라가야 이런 가야 지역을 둘러보다가 이제 이 합천 해인사가 근처에 있다라는 거를 알고서 바로 이제 가서 장경판전을 들어가 볼 수 있나 했는데 여기 문 제가 갔을 때는 닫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항시 개방할 수는 없죠. 통제를 시켜놔야죠, 당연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장경판전 내부로는 못 들어갔는데 이 장경판전이 굉장히 그 자연적인 에어컨, 습도 조절 기능도 있고 이렇게 이제 정말로 잘 만들어진 과학적 건축물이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예. 자, 그렇고, 자, 지금 요 고려시대에 제작된 요거는 당연히 그래서 팔만 대장경입니다. 강화도에서 이제 조판은 됐지만 이제 요 대장경판은 이제 합천 해인사로 옮겨져서 보관이 된 거고, 이 장경판전은 이 팔만 대장경을 보관하기 위해서 계획하에 설립한 전, 건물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건 오로지 그냥 이 팔만 대장경을 보관하기 위한 건물입니다. 그래서 안에를 좀 이렇게 보고 싶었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예. 좀 아쉬웠다라는 거죠. 자, 팔만 대장경에 대한 설명인데 이것도 팔만 대장경인 걸 알았으면 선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사 번 부처의 힘으로 몽골 침입을 물리치고자 만들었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랑 이제 참고하실 게 이제 거란의 침입을 물리치고자 만드는 게 그 현종 시기에 나왔던 초조 대장경이에요. 근데 이게 몽골 침, 저, 몽골이 침입했을 때 이 초조 대장경이 불타버리니까 다시 대장경판을 만들게 된 게 팔만 대장경이다라고. 이거 이제 제조 대장경이라고도 해요. 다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자, 승정원에서 평찬한 거, 요건 이제 승정원 일기 정도를 꼽을 수 있겠고요. 시정기와 사초를 바탕으로 제작하였다. 조선 왕조실록. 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이다. 요거는 이제 직지 심체 요절이죠. 자, 십팔 번 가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조선의 건국 과정을 소개합니다 해가지고 종묘 있고 사직단 있고 가 다음에 과전법 실시, 조선 건국, 한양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과전법 실시 이전 일이죠. 근데 조선 건국의 단초가 된 사건, 이건 이제 그 조선의 태조 이성계가 정권을 장악한 사건 보시면 돼요. 바로 위화도 회군입니다. 이 번이 정답이에요. 이제 당시 고려의 왕이었던 우왕과 최영이 이성계 보고, 야 성계야, 너 저 가가지고 요동 좀 정벌해서 저 명나라 놈들 좀 혼내주고 와 라고 하니까 이성계가 이제 사불가론이라고 해가지고 안 됩니다 해요. 이유를 네 가지를 들었죠. 뭐 이제 장마철이라 전염병이 있을 수 있다. 뭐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대군을 끌고 명, 저 요동으로 갔을 때 왜구가 침입해 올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날씨가 좋지 않아서 전염병이나 활이 악교에 녹을 수가 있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작은 나라 고려가 큰 나라 명을 치기는 어렵다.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논리를 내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어명이 떨어지니까 이성계가 가요. 가다가 이제 압록강의 위화도에서 결국은 병력을 돌립니다. 그래서 개경으로 들어와가지고 이제 정권을 장악하고 우왕을 폐위시키고 최영을 유배 보냈다가 죽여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고려의 백성들이 이성계 군대가 다시 돌아온다 하니까 이제 이게 원래 쿠데타잖아요. 왕명을 거역하고 그냥 온 거니까 쿠데타인데 고려의 백성들이 그냥 성문을 다 열어버렸어요. 당시에 이성계가 존경받는 장군이기도 했고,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병력을 돌렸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의미 없이 병사들이 죽어가는 걸 볼 수 없다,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승리가 장담이 되지 않는 전쟁에 애꿎은 병사들만 죽어나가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 뜻을 알고 이성계 환영합니다. 와가지고 처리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이랬다는 거죠. 어쨌든 자, 이게 위화도 회군진 정답이고, 자, 비변사 혁파, 요거는 흥선대원군 때예요. 대전해통 편찬도 흥선대원군입니다. 자, 훈민정음 창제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세종대왕. 제가 쓰고 있는 이 글, 여러분들이 읽는 이 글도 훈민정음 아닙니까? 십구 번 가겠습니다. 자, 학생들이 공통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지역을 지도에서 옳게 찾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건 여담이지만 제 고향입니다. 온조의 형 비류가 미추홀이라 불린 이 지역에 터를 잡았다고 한다. 자, 그 다음에 강화도 조약으로 부산 원찬, 원산에 이어서 개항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천십사 년 십칠 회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되었다. 이제 뭐 우리는 흔히 아시안 게임 이렇게 많이 부르죠. 자, 정답 말씀드리자면 미추홀 인천입니다. 그래서 일 번 가예요. 다만 이 백제 초기에 그 이제 동생이었던 온조는 그 이제 한강 지역, 뭐 위례성 그쪽, 요쪽에다가 이제 백제를 세웠고, 그 다음에 이제 온조의 형이었던 비류는 이제 인천 지역으로 가요. 근데 당시에 인천, 요 미추홀은 그게 이제 당시는 농경시대였으니까 농사짓기에 적합한 지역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미추홀 지역이 그렇게 이제 그 이 삼한 소국이 많던 당시인데, 이때 소국이 세워졌다가 그렇게 이제 성장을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류가 죽은 후에 이 비류를 따르던 세력들이 대거 온조의 그 온조의 나라로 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나라가 백제로 이렇게 이제 점점 커가게 됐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강화도 조약으로 부산과 원산, 인천 이렇게 세 항구가 개항이 됐다라는 거죠. 이제 요거까지 같이 인천 지역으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뭐 제가 이거 고향이니까 이제, 이제 처음에 옛날 명칭은 미추홀, 지금도 인천 지명에 남아 있어요. 미추홀 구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때 포구가 하나 생겼는데 나중에 이게 제물포, 뭐, 뭐 재 때문에 물리포기 이거 아니고요. 예. 이 제물포라는 포구가 있었어요. 지금도 역시 지명이 남아 있습니다. 다만 그 당시에 포구가 있던 제물포 지역이 현재는 그냥 육지 지역이 돼 있어요. 이제 뭐 개간도 하고 스스로 육지가 되기도 했고 자연적인 현상으로 이런 것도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은 특히나 이 개항 시기에 부산 원산에 이어서 개항된 게 이건 이제 천팔백팔십삼 년 정도일 텐데, 이때를 기념해서 이제 공원도 세워졌고 그 공원에 이제 개항 백 주년 나중에 천구백팔십삼 년에 나중에 개항 백 주년 기념탑도 세워졌어요. 그리고 이제 또 요 인천에 관련해서 지금 하나 안 나와 있는 게 인천 상륙작전. 이게 안 나왔죠. 만약에 심화 시험이라면 이 지역에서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이제 뭐 미군 및 유엔군이 인천 상, 상륙작전을 감행하였다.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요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십 번 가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이건 어떤 기구야? 했는데 그림자로 시간을 측정하는 기구야. 동지나 하지와 같은 절기도 알 수 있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자로 시간을 측정하는 기구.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해시계인데, 근데 이제 이게 해시계가 조선시대에 만들어졌던 해시계. 요거는 그 앙부일구 장영실 학자께서 만드셨죠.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 앙부일구라는 게 이제 그 솥뚜껑, 솥을 뒤집어 놓은 형태다. 그러니까 솥뚜껑을 뒤집어 놓은 형태다. 뭐 이런 뜻도 갖고 있고, 어, 이제 여기 보면 눈금들이 자세하게 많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이제 시간뿐만이 아니라 절기까지 알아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장영실이 해의 움직임을 보고 이런 거를 면밀하게 연구를 하셨다라는 거죠. 아, 정말 뭐 노비 출신이라고는 하는데 정말 대단하신 학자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자, 어쨌든 그렇고 여기 자격루나 측우기 같은 경우에도 그 전부 장영실 이 학자께서 만드신 겁니다. 이 자격루는 물시계죠. 그러니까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알림이 울리도록 하는, 지금 보면 뭐 이렇게 타이머 설정해놓고 알람 삐삐삐삐 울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이제 기계적으로 구현을 한 건데, 예, 그 이제 당시에 그 당시로 따지자면 정말 대단한 거라고 볼 수 있고, 이 측우기 같은 경우에도 비의 양을 재기 위한 기구인데 사실 이 깡통 하나예요. 근데 이 깡통 크기가 지금도 비, 비의 양을 재는 깡통 크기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의 정밀함을 기해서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이 혼천의 같은 경우에는 천문 관측기구예요. 다만 요거랑 관련된 분이 뭐 이제 조선 후기에 홍대용 같은 실학자분도 계시지만 이분은 뭐 혼천의를 본인이 발명을 하신 건 아니고 이제 그 전에 있던 걸 개량을 한 거예요. 이게 최초로 만들어진 건 아마 중국 한나라 때일 거고, 이게 중국 한나라라면 이게 당시에 우리나라 뭐 고조선 이런 게 있었던 시기니까 굉장히 오래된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보완 및 발전을 거듭거듭 거듭해오다가 이제 홍대용 선생 시기에 와서는 좀 더 개량된 모양으로 만들어졌었다라는 거죠. 물론 이 장영실 학자께서도 이 혼천의를 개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 네 개가 전부 장영실 학자랑 연관이 깊은 그런 그 문화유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십 번까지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십일 번부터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